얘기했지만 중복되는 문제들하고 비슷한 문제가 꽤 많아. 그래서 1회차가 잘 정리가 안 되면 2, 3회차 혼자 푸실 때 꽤 고생합니다. 그런 의미로 쌤이 지금 1회차를 바로 풀어드릴 거거든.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1번 문제 보고 계시죠? 자, 시작해볼게. 지금 요 단원은 인수분해 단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연수 AB에 대해서 자, 요거의 값이, 자, 일단 보자. 얘들아, 너희가 외웠던 공식 중에 이렇게 생긴 공식이 있었는지 한번 기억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있었던 것 같아? 없었던 것 같아? 없었어, 그치? 그리고 잠깐만, 하영이가 요 프린트를 그때 안 받았다고 했었지? 그치? 앉아. 여기 하영이 프린트. 네, 일단 안 하시고. 하영 학생, 어디 어디 먼저. 자, 이거 공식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 항상 인수분해 관련된 문제를 푸실 때는 우선 공식이 먼저 있는지 한번 체크해봐. 근데 사실 그거보다 더 먼저 우선순위에 인수분해 할 때 가장 기본적인 루틴은 먼저 여기다 써놔야겠다. 이거는 웬만하면 오늘 안 지워볼게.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때 그만의 루틴이 있어야 얘들아. 제일 첫 번째, 공식을 쓰기 전에 먼저 공통인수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그럼 공통인수가 있으면은 공통인수를 먼저 이렇게 묶어봐야 되는데, 그럼 또 물어볼게. 모든 항에 똑같이 곱해져 있는 인수가 있니? 인수의 다른 말 약수라고 했었지? 한 번 더 체크하자. 인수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다른 표현이 약수가 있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체크. 모든 항에 공통으로 곱해진 수나 문자가 있어요? 없지? 자, 그러면은 1번 제껴. 그리고 이제 우리의 시선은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지 다 시험 보셨어요. 강민이만 보면 돼 오늘. 그래서 인수분해 공식을 적용할 만한 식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없어요. 그치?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식의 순서를 좀 바꿨을 때 모양이 있을 것 같으면은 저한테 주문하시면 제가 순서도 바꿔드리고 할 거야. 그래서 일단 공식은 없습니다. 자, 한번 판단해봐. 뭐 해볼까? 항이 좀 너무 많죠? 항이 너무 좀 많지? 그러면은 이게 요 뒤에 후반부에 쌤이 번호를 매겨줄 거야. 근데 일단은 요거 뭐라 부르면 되느냐? 그냥 복잡한 식이라고 부르시면 돼요. 복잡한 식. 뭘 보고 복잡하다고 얘기하느냐? 일단 항의 개수가 충분히 많아. 충분히 많다는 게 우리가 공식으로 만들었을 때 그 식 중에서도 되게 긴 식이 있었지? 그 모양은 다르게 생겼으면서 보통 3, 4개 이상이 있고, 그다음에 문자도 2개 이상이 지금 보여. 그치? 요렇게 했을 때 보통 이거 복잡한 식이라고 불러.
그럼 얘들아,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서 찬미쌤이랑 수업하셨던 분들 대부분이잖아. 기억이 있다면 한번 얘기해 보셔도 돼. 보통 이렇게 복잡한 식이 있으면 풍산자 반복 수학에도 있었어. 차수를 어떤 문자로? 높은 문자, 낮은 문자. 낮은 문자로 무슨 차순으로? 내림차순 정리한다라는 말 표현 들어본 적 있었지? 그래서 첫 번째, 차수가 낮은 문자를 빨리 한번 확인해봐봐. 차수가 낮다는 것은 곱해진 문자의 개수를 우리가 차수라고 그러잖아. 자, 그럼 봐봐. 현재 요식을 우리가 A에 관한 식이라고 생각해 보신다면 A에 관한 식이라고 보신다면은 A만을 문자로 보겠다 이 말인 겁니다. 그러면은 맨 앞에는 A에 대해서 몇 차항이야? A가 몇 개 곱해져 있죠, 여러분들? 두 개. A 두 개 곱해져 있잖아. 얘는 A가 몇 개 곱해져 있어요? 하나. 얘는 A가 두 개, 얘는 A가 하나, 얘는 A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A 기준으로 A가 두 개 곱해진 거를 2차항이라고 부르고, A가 하나 곱해진 거를 1차항이라고 부르고, A가 하나도 안 곱해진 거를 상수항이라고 불러. 됐지? 그럼 얘는 A에 대해서는 몇 차식인 거야? 2차식인 거야. 무슨 얘기야? 차수가 가장 높은 차수를 가지고 그 문자에 대한 식의 차수를 전체 우리가 결정하게 되어 있어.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B에 대해서 B에 관한 식이라고 생각하시고 차수를 한번 결정해 볼게. 자, 보시면은 얘는 B가 몇 개 곱해져 있어? 하나. 얘도 몇 개? 하나. 얘네들은 B가 하나도 안 곱해져 있어. 얘는 B가 하나, 얘는 B가 안 곱해져 있어. 해서 얘는 B에 대해서 1차 항이고, 얘도 1차 항이고, 얘는 상수항이고, 얘는 1차 항이고, 얘는 상수항인 거야. 그럼 B에 대해서 가장 높은 차수가 몇 차야?
1차.
1차지? 그래서 얘는 1차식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이제 복잡한 식에 대한 인수분해는 차수가 낮은 문자를 선택해봐라 라고 했었지? 그럼 2차, 1차 중에 누가 더 차수가 낮습니까? 얘가 더 낮아요. 그래서 얘로 이제 무슨 차순으로 정리하는 거야? 그 두 번째가 차수가 낮은 문자 확인했지? 그 문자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주시면 돼. 그럼 내림차순이라는 것은 차수가 점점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지금 현재 요식을 무슨 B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자 이거야, 얘들아. 그래서 B가 있는 것과 B가 없는 걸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B가 하나 곱해져 있는 항들 다 불러와봐. 그게 요놈들입니다. B가 여기 다 하나씩 곱해져 있어요.
맞죠? 자, 그러면은 요거 다시 분배했을 때 a제곱 b 만들려면 여기 a제곱 들어가면 돼. 또 다시 분배했을 때 2ab 만들려면은 2a가 곱해지면 되고, 다시 분배했을 때 플러스 b가 되려면 플러스 1을 곱해주시면 돼. 됐지? 자, 그러면은 요렇게 정리됐어. 근데 봐라. 이것만 보자마자 너희들 뭐 돼?
완전
그치, 이거 뭔가 좀 보이지? 무슨 공식이 보여? 완전 제곱식이 따로 보이죠? a 플러스 1 바로 제곱. 그치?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지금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요 흐름 있지? 요거 그대로 따라와 주셔야 돼. 다음 2회차, 3회차 때 요런 문제 나오면 딱 요대로 계속 반복해서 풀어주시면 된다 이거야. 됐지? 앉아. 자, 그 다음에 얘는 요 뒤에 이제 b가 하나도 없어. B가 하나도 없는 거는 얘가 없고요, 얘가 없고요, 얘가 없어요. 그대로 넣어줘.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돼. 그럼 얘도 봐라. 얘 방금 전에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죠? 얘가 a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이야. 됐어. 그럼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보라색으로 써드린 거 요걸 또 이제 뭐라 부를 수 있어? 인수분해를 또 마저 해야 되거든? 다시 얘가 공통인수입니다. 다시 얘가 공통인수야. 왜? 요 항에도 곱해져 있고 요 항에도 똑같이 곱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식으로 다시 뭐 해줘야 돼? 인수분해 해주셔야 돼. 자, 웬만하면 식은 여러분들은 밑으로 써주시는 게 좋아. 쌤이 지금 자리를 못 만들어서 오늘만 여기 옆에다 쓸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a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어준다는 얘기가, 인수분해 해준다는 얘기가 이렇게 묶어준다 이 말이지. 그럼 다시 분배했을 때 또 다시 분배했을 때 요 항들이 만들어지면 돼요. 됐죠? 자, 그럼 앞에 누구랑 곱해서 얘랑 곱했을 때 누구랑 곱했을 때 얘가 나오는 거야? b야 b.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곱했을 때 얘 자체가 나오면 되니까 플러스 1이면 되는 거야. 물론 쌤이 이제 중괄호를 썼지만 사실 중괄호는 의미가 없네. 그치? 그럼 정리 끝났습니다. 한 번 더 이쁘게 좀 정리할게. 중괄호 때문에 좀 보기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요 정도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아니, 이거 인수분해 실력 1회차입니다. 찾았어? 자, 그럼 끝. 자, 문제에서 이거를 정리했을 때 요거잖아? 그럼 요거의 값이 얼마래 얘들아? 245래. 245.
자, 그럼 질문. 문제 잘 읽어야 돼요. 첫 번째 앞줄 봐봐. A, B가 모두 다 무슨 수래, 여러분들? 자연수래. 그럼 얘들아 들어봐. 자연수에다 1 더한 수도 무슨 수야?
자연수.
자연수. 그 자연수를 제곱한 것도 무슨 수야?
자연수.
자연수야. 그러니까 자연수의 제곱이야 지금. 그 다음에 자연수에다 1 더한 것도 무슨 수야? 자연수야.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자연수를 제곱하고 자연수를 곱했더니 245가 되더라. 자, 우린 여기서 다섯 글자 245를 뭐 한다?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하신다. 그치? 그래서 245 소인수분해에서 저랑 같이 공유 좀 해주세요. 한번 해봐. 시간 줄게. 245 소인수분해 해보자.
7에 제곱하고 5.
7에 제곱하고 5.
5.
자, 그럼 냄새 나지? 여기 봐봐. 자연수의 제곱이라고 했거든? 근데 딱 봐도 여기 7의 제곱 보이죠? 그러니까 누가? 여기 보고 있는 7의 제곱이 누구랑 같아야 되는 거야? 얘랑 같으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얘들아, A는 누가 돼야 돼? 잘 얘기해야 돼. 다 했는데 틀리면 안 돼.
6.
6이 돼야 되지. 그치? 왜? A 플러스 1이 7이니까 A는 6이 돼야 돼. 그럼 똑같이 여기 있는 B 플러스 1이 누가 되면 돼? 여기는 5가 되면 돼. 그럼 바로 B는 얼마?
4.
4. 그런 식으로. 됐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인수분해가 다 한 문제야. 인수분해를 잘 해주시면 사실 뒤에 마무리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는 거를 만드는데 이 과정에 인수분해를 놓치면 요 245 아무리 소인수분해해도 연결짓기 어려웠을 거야. 자, 1번 요거 다 필기 잘 해주시고요. 쌤이 다음 문제 또 이어서.